안녕하세요. 교육을 바꾸는 시간, 교바시 11회 강연입니다. 미래 직업 준비, AI 시대에 살아남으려면 어떤 능력을 키워야 할까에 대한 제목으로 교바시 대표인 미래교육학자 신종우 교수의 강연 시간입니다. AI 기술의 급속한 발전은 우리의 삶과 일상을 변화시키고 있으며 직업 환경 역시 예외가 아닙니다. 이미 많은 직업이 자동화되고 있으며 일부 직업은 완전히 사라질 위험에 처해 있습니다. 동시에 새로운 직업들이 생겨나고 기존 직업들의 역할과 요구되는 능력도 크게 달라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 속에서 우리는 어떤 능력을 키워야 미래 직업 환경에서 경쟁력을 유지하고 성공적으로 살아남을 수 있을지 고민해야 합니다. AI로 인해 변화하는 직업 환경과 이를 대비하기 위한 실질적인 전략을 논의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자기주도 학습 능력입니다. 미래 직업 환경에서 살아남으려면 우선 자기주도 학습 능력을 키워야 합니다. AI 시대에는 기술과 지식이 빠르게 변화하기 때문에 한번 배운 지식으로 평생을 버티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새로운 기술을 끊임없이 학습하고 스스로 목표를 설정하여 지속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능력이 필수적입니다. 자기주도 학습은 단순히 정보를 습득하는 것을 넘어 자신의 강점과 약점을 파악하고 필요한 역량을 개발하는 과정을 포함합니다. 이를 위해 온라인 학습 플랫폼을 적극 활용하거나 실험적이고 탐구적인 학습 방법을 도입할 수 있습니다. 특히 다양한 분야의 지식을 연결하고 실제 문제에 적용하는 융합적 사고를 통해 자기주도 학습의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자기주도 학습은 평생 학습의 기초가 되며 급변하는 직업 환경에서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는 핵심 역량입니다. 두 번째로 창의적 사고와 융합적 사고입니다. 창의적 사고는 AI 시대에서 인간만이 가진 독보적인 능력입니다. AI는 방대한 데이터를 처리하고 패턴을 분석하는 데 뛰어나지만 인간만이 할 수 있는 창의적 사고는 여전히 대체하기 어렵습니다. 복잡한 문제를 해결하거나 새로운 아이디어를 도출하는 데 창의적 사고가 필수적이며 특히 학문 간 경계를 넘나드는 융합적 사고가 요구됩니다. 이는 다양한 분야의 지식을 연결하고 새로운 관점을 도출하는 능력으로 AI와 협력하여 더 큰 가치를 창출할 수 있게 합니다. 창의적 사고를 키우기 위해서는 다양한 경험을 쌓고 다학제적 접근법을 활용하며 기존의 틀을 벗어난 도전을 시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이를 학습의 기회로 삼는 문화를 조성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창의적 사고는 개인의 경쟁력을 높일 뿐 아니라 조직의 혁신을 이끄는 원동력이 됩니다. 세 번째로 감정지능 GQ의 중요성입니다. 감정지능 GQ는 AI 시대에서 더욱 주목받는 역량입니다. AI는 감정을 이해하거나 공감하는 능력이 없기 때문에 인간관계와 관련된 역할은 여전히 인간이 담당해야 합니다. EQ는 자기 자신과 타인의 감정을 이해하고 조절하며 효과적으로 소통하는 능력을 의미합니다.
직장 내 협력, 팀워크, 고객과의 신뢰 구축 등에서 높은 EQ는 중요한 경쟁력이 됩니다. EQ를 키우기 위해서는 자기 성찰을 통해 자신의 감정을 먼저 이해하고 타인의 입장을 존중하며 공감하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또한 감정 표현을 적절하게 조절하고 갈등 상황에서 긍정적인 해결책을 도출할 수 있는 능력을 개발해야 합니다. EQ는 인간 중심의 직업 환경에서 더욱 중요한 차별화 요소가 될 것입니다. 네 번째로 협력적 문제 해결 능력입니다. 협력적 문제 해결 능력도 미래 직업 환경에서 필수적인 역량입니다. AI는 개인의 능력을 증폭시키는 도구로 사용될 수 있지만 최종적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것은 여전히 인간입니다. 복잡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들이 함께 협력해야 하며 서로 다른 관점을 통합하고 공동 목표를 달성하는 능력이 중요해집니다. 이를 위해 팀원들과의 원활한 소통 능력을 기르고 갈등을 해결하는 기술을 연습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한 AI와 협력하여 데이터를 분석하고 의사결정을 지원하는 능력도 함께 개발해야 합니다. 협력적 문제 해결 능력을 키우기 위해서는 프로젝트 기반 학습이나 팀 활동을 통해 실질적인 경험을 쌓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협력적 문제 해결 능력은 조직의 성과를 극대화하고 사회적 가치를 창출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다섯 번째로 기술적 역량입니다. 기술적 역량도 빼놓을 수 없는 요소입니다. AI와 관련된 기본적인 지식을 갖추고 이를 활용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코딩이나 데이터 분석 같은 기술적 역량은 모든 직업에서 필수적인 것은 아니지만 기본적인 디지털 literacy는 이제 누구에게나 요구되는 능력입니다. 또한 AI 도구를 효율적으로 활용하여 자신의 업무를 개선하거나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는 방법을 배워야 합니다. 이를 위해 실무 중심의 교육 프로그램에 참여하거나 실제 프로젝트를 통해 경험을 쌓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특히 자신의 전문 분야와 AI 기술을 결합하여 새로운 기회를 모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기술적 역량은 AI 시대에서 필수적인 도구로 자리 잡으며 직업 환경에서의 경쟁력을 높이는 핵심 요소가 됩니다. 여섯 번째로 윤리적 판단력입니다. 윤리적 판단력도 미래 직업 환경에서 중요한 역량입니다. AI 기술이 발전하면서 데이터 수집과 활용, 알고리즘의 편향성, 개인정보 보호 등 윤리적 문제가 대두되고 있습니다. AI를 활용하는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윤리적 딜레마를 해결하고 책임 있는 결정을 내릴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이를 위해 윤리적 사고를 키우고 AI 기술의 사회적 영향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직장 내에서 윤리 규정을 준수하고 공정한 의사결정을 내리는 문화를 만들어가는 것도 필요합니다. 또한 AI 기술이 특정 계층이나 집단에 불리한 영향을 미치지 않도록 주의를 기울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윤리적 판단력은 기술 발전이 사회적 가치를 훼손하지 않도록 방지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일곱 번째, 평생 학습 습관입니다. 평생 학습 습관을 형성하는 것도 중요한 전략입니다.
AI 시대에는 직업의 수명이 짧아지고 새로운 직업이 계속해서 생겨나기 때문에 한 가지 직업에만 매달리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분야에서 성장할 수 있는 준비가 필요합니다. 이를 위해 자기주도 학습 능력을 바탕으로 꾸준히 새로운 지식과 기술을 습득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평생 학습은 단순히 취업을 위한 것이 아니라 삶의 질을 향상시키고 더 나은 미래를 설계하기 위한 필수적인 과정입니다. 특히 온라인 학습 플랫폼이나 커뮤니티를 활용하여 학습 네트워크를 형성하고 지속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것이 필요합니다. 평생 학습 습관은 변화하는 환경 속에서도 지속적으로 경쟁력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여덟 번째, 글로벌 역량입니다. 글로벌 역량을 키우는 것도 필요합니다. AI 시대는 국경을 초월한 협력과 경쟁이 이루어지는 시대입니다. 다양한 문화와 배경을 가진 사람들과 협력하고 글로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요구됩니다. 이를 위해 외국어 능력을 키우고 국제적 트렌드를 이해하며 다양한 문화를 존중하는 태도를 갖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글로벌 네트워크를 형성하고 이를 통해 새로운 기회를 모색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글로벌 역량은 단순히 언어 능력에 그치지 않고 다양한 관점을 이해하고 융합할 수 있는 능력을 포함합니다. 글로벌 역량은 개인의 성장뿐만 아니라 조직의 세계화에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AI 시대에 살아남기 위해서는 단순히 기술적 지식을 쌓는 것에 그쳐서는 안 됩니다. 자기주도 학습 능력, 창의적 사고와 융합적 사고, 감정지능, GQ, 협력적 문제 해결 능력, 기술적 역량, 윤리적 판단력, 평생 학습 습관, 그리고 글로벌 역량까지 다양하고 종합적인 역량을 키워야 합니다. 이러한 역량을 갖춘다면 AI와 협력하여 더 큰 가치를 창출할 수 있고 급변하는 직업 환경에서도 경쟁력을 유지할 수 있을 것입니다. 미래를 준비하는 우리의 여정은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AI 기술이 가져올 변화에 대해 두려움보다는 기회를 발견하려는 적극적인 태도로 임한다면 우리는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AI 시대를 맞아 새로운 직업 환경을 준비해야 할 시간에 서 있습니다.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고 끊임없이 학습하며 성장하는 자세로 미래를 설계한다면 누구나 AI 시대에서 자신의 위치를 찾고 성공적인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